정부의 치매 국가 책임제에 발맞춰 성남에서도 치매 안심마을을 지정하는 등 치매 예방과 치료에 힘쓰고 있는데요. 치매로부터 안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포럼이 성남시청에서 열렸습니다. 21일 시청 한누리에서 치매 노인 관련 전문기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성남형 치매 통합지원 네트워크 전략 포럼이 열렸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하시 까지 가면 한 16.1%까지 2조 6천억 정도 들었고요. 복지부가 추진했던 정부가 추진했던 치매와 관련되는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영신 보건복지부 치매정책과장이 국가치매관리 정책 및 방향을, 나해리 중원구 치매안심센터장이
한 18분 정도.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성남형 공공치매 올케어 모델을 주제로 발표해 치매에 대한 현재 정부의 정책과 성남의 치매관리 시스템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치지 못하는 의사니까요. 못 고치는 병이 있으면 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상당 중에 하나가 시에 있는 노인 민간의 노인
이어서 석승한 대한치매학회 회장을 좌장으로 치매를 발굴하고 치료 예방하는 성남형 치매통합지원 네트워크 전략에 대해 5명의
지금 치매 교수님 말씀 듣고 우리 김종 센터장님 말씀 듣고 우리 부관장님 말씀 듣고.
적어도 65세 이상의 모든 어르신들, 치매 가능성 있는 어르신들이거든요.
토론자가 각각의 의견을 제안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남시는 치매와 노인복지 전문가를 한자리에 모아 진행된 이번 포럼을 통해 지혜를 모으고 가정과 사회가 치매로부터 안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는 데 더욱 힘쓸 방침입니다.
도움들이 있었고 치매 안심센터 필요로 하고 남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이고 그러면 내가 집에 살면서 누군가 우리 집에 와서 A를 주면 좋겠는데 C도 B도 그러니까 한 5천명 정도 필요하다고 하는데.